아, 잠깐만, 눈물 날라 그래. <laughs> 너무 슬퍼요. 너무 슬퍼요. 저는 이번에 단국대학교 법학과에 편입하게 된 고채연이라고 합니다. 저는 6개월 집중반으로 들어와서 공부했던 기간은 좀 짧았지만 가고 싶었던 과에 합격할 수 있게 되어서 좀 기쁩니다. 제가 유독 문법 파트에 굉장히 약했었는데, 약하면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자신이 없다 보니까 문법을 가장 소홀하게 공부를 해서 이게 다 끝나고 나서 보니까 그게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쉬움을 <laughs> 남지 않게 끝까지 약한 파트도 좀 성실하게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재현쌤이 담당이신데 약간 문법을 <laughs> 제일 성실하게 안 해가지고 상담할 때마다 약간 죄책감이.
약간 상처 입었어 지금.
저 사실 그 시험 보러 다닐 때 1차가 있는 학교들은 시험을 보는 중간에 발표가 나서 어떤 학교는 되게 잘 봤는데 결과가 안 좋았을 때 멘탈이 되게 흔들렸어가지고 시험이 끝나고 나서 되게 아쉬웠거든요. 그거를 멘탈 흔들리지 않게 잡으면서 마지막 시험까지 계속 공부를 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 그게 제일 많이 생각나요. 마지막에 이렇게 공부를 좀 끝까지 못한. 아, 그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원래 체력이 되게 좀 안 좋은 편이어서 시험이 끝나면 긴장이 딱 풀리니까 감기도 한 번에 확 오고, 그래서 되게 체력 관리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체력이 있어야 계속 공부를 하면서 볼 수가 있는데 체력 관리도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거의 못했죠. 시험 보러 다닐 때도 너무 막 전날에 빡세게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평소에 해왔던 대로만 꾸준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막 어려운 부분이나 자기가 본인이 약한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 해당 선생님한테 꼭 문의를 하시면 <laughs> 정말 친절하게 뭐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이 학생한테는 좋고 뭐 이런 거를 선생님들이 가장 잘 아시니까 망설이지 말고 쌤한테 상담을 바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약간 일반 편입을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되게 막 안쓰럽게 보거든요. 떨어지는 곳들이 이렇게 생기면서 아, 진짜 일반이 어렵긴 어려운가 보다. 체감상은 괜찮았었는데 결과가 전혀 저의 생각과 <laughs> 같지 않아서 마지막에 학사를 했으면 조금 더 좋은 곳에 갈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. 근데 지금 학과는 만족합니다. 저는 그 특강을 지연쌤의 로직 디저트 특강을 들었었는데 서강대학교 한양대학교에 이제 이번에 딱 그 로직 디저트 문제 풀었던 게 몇 문제가 적중이 됐다고 들었는데, 저는 원서를 이제 시험 보기 전에 접수를 할 때 상위권 대학들이 적게 뽑는 경향이 좀 있는 대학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지원을 할 때 좀 무서웠거든요. 과연 이렇게 적게 뽑는데 <laughs> 내가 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도 들었고, 상위권 대학은 예비도 잘 안 돈다는 말들도 많고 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안 썼는데 지연쌤의 로직이 <laughs> 적중을 하기도 하고 아쉬움이 좀 남는 것 같아요. 한번 지원이라도 해볼 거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근데 진짜 막판에 가니까 막 자신감이 한없이 떨어져요. 배치 상담을 재현쌤이랑 이제 받으실 텐데 나는 이 학교는 안 써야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쓰라는 <laughs> 데는 꼭 쓰시고 나면은 그래도 시험이 끝나고 나서 만약에 그 학교가 안 됐다고 해도 후회는 남지 않을 것 같아요. 단어는 정말 이게 많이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처음에 단어를 할 때 다 하나하나 썼는데 이게 단어량이 너무 많으니까 편입은 손도 막 아프고 너무 어려웠고, 그래서 그냥 나중에는 그냥 많이 보자 해서 틀린 거나 제가 좀 모르는 것들만 따로 정리해서 진짜 걔네들을 맨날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이 보니까 굳이 외우려고 막 시도를 하지 않았었는데도 어느 순간 그냥 눈에 들어오고 단어가 외워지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. 검정택도 하면 또 V서밋도 있고 해서 너무 단어가 많아서 6월 달에 들어와가지고 끌면서 단어를 하면 도대체 언제 얘네들이 다 외워질까 해서 차라리 그냥 처음에 스트레스를 받고 끝내버리고 이제 나중에 단어를 계속 보는 식으로 하자 해가지고 처음 2달을 진짜 미치도록 단어만 했었던 것 같아요. 학원에서 데일리 테스트를 보는데 몇 개 안 틀렸었던 것 같아요. 단어는 좀 빨리 끝낼수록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그 약간 시험 체감은 뭔가 막 괜찮았는데 딱 결과 보니까 어 뭐지? 아니었네? 이래가지고 <laughs> 되게 진짜 자존감이 낮은 경우였거든요. 공부를 되게 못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자존감이 되게 낮아서 공부할 때도 맞아도 자신감이 없고 그래 틀리면 더 없어지고 막 이랬었는데 <laughs> 재현쌤이 계속 괜찮다고 막 다독여주시고 막 이래가지고 막 테스 형으로 막 기운 북돋아주시고 이래가지고 되게 감사했습니다. 성적보다는 <laughs> 그런 얘기 테스 형 아직도 안 들어봤냐면서 저한테 그 노래를, 그래서 저 진짜 그날 들었어요. 정말 열심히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시키는 대로, 재현쌤이 시키시는 대로. 선호쌤은 그 문제 풀이 하실 때 예습을 꼭 해와야 된다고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. 그게 예습을 한 것과 안 하고 수업을 듣는 게 문법 문제에서 되게 치명적이었거든요. 진짜 지금 다시 한다면 정말 하라는 대로 예습도 막 하고 법을 뭔가 좀 더 노력을 했을 것 같아요.
저는 그 편입할 때 문법이 되게 두드러지게 <laughs> 약했거든요. 근데 그 부분을 좀 더 신경을 써서 공부를 했었으면 이게 아쉬움이 없었을 텐데 이게 사람 심리가 <laughs> 싫어하는 부분을 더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저처럼 하시지 마시고 약한 부분을 조금 더 그래도 신경 써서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끝나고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. 브라운 화이팅!